네, 반갑습니다. 김민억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선데이토즈에 대해서 한번 좀 이야기 드려볼까 하는데, 자, 이번 영상도 마찬가지로 이전 영상과 똑같이 종목에 대한 이야기보다는 좀 시장에 대한 어, 흐름에 대해서 좀 집중을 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하나하나 좀 말씀을 드려보고, 자, 일단 선데이토즈를 먼저 좀 어, 살펴보기 앞서서 지금 봐야 될 게 이제 게임 관련주들을 다 같이 한번 좀 보면 어떨까 합니다. 그래서 게임 관련주들 좀 차트를 보면은 좀 큰 그림으로 보도록 할게요. 지금 현재 이제 올라오고 있는 상승 상위 종목들, 이제 게임 관련주들을 쭉 둘러보면은 최근에 이제 많이 올라온 종목들이 눈에 보일 거예요. 그래서 지금 보면 엠게임도 많이 올라왔고, 다날, 다날은 좀 최근에 좀 조정이 나왔고, 쭉 보면은 넥슨지티도 계속해서 지금 강세의 흐름을 보이고 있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지금 게, 어, 게임 관련주들이 지금 쭉 이제 올라오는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데, 일단 여기에 대해서 좀 하나하나 좀 살펴보고, 그다음에 이제 어떤 투자 전략을 잡아가면 좋을지 이런 부분들을 좀, 어, 개인적인 좀 시각들 공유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요번에 이제 상승 나온 이유에 대해서 먼저 좀 설명을 드려보면은, 아무래도 이제 코로나 이슈로 인해서, 어, 실질적으로 수요가 늘었기 때문에 이제 주가, 거기에 대한 이제 매출에 대한 성장을 기대하면서 주가를 끌어올린 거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실적에 대한 수급과 이 기대감이죠. 최근 테마, 이제 언택트 테마 관련주들, 자, 이런 것들로 인한 수급이 같이 어우러지면서 이제 올라오는 게 게임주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제 하나하나 좀 살펴보면은, 일단 실제로 이제 어느 정도 수요가 늘었나, 이제 이런 것들을 좀 보면은 관련 자료를 하나 좀 보여드려 보도록 할게요. 요게 지금 이제 최근 이제 에스케이증권에서 나온 레포트 자료 중에 하나인데, 이번에 이제 코로나 이슈가 나왔던 게 이제 삼월 달부터죠. 삼월 달부터 어 이제 외출을 자제하고 어 이제 게임하는 사람들이 많이 늘었는데, 이제 스팀 이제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스팀 같은 경우 요번에 이제 이용자 추이를 보면은 코로나 이후에 상당히 많이 늘어났다라는 겁니다. 이제 그래가지고 이제 어 이제 모바일 게임이라던가 이제 이런 쪽으로도 이 사용자가 많이 늘었기 때문에 일단 여기에 대해서 요번에 이제 수급이 붙어서 이제 올라오는 거라고 보여지는데, 근데 요번에 다시 한 번 더 지금 게임 관련주들 쪽으로 수급이 붙는 이유가 코로나 확진자가 더 늘어나면서 이번에 장기화 될 것 같다라는 어, 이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이쪽 관련주들로 다시 한 번 더 강세를 부-, 보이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제 게임 관련주들도 요번에 상승이 단발적인 부분이 되기보다는 이제 올해, 어, 하반기에도 마찬가지로 계속해서 지속되지 않을까 하는 전망으로 지금, 어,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그런 관점으로 지금 보고 있는 거고, 그래서 오늘 시간에는 선데이토즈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드려볼까 하는데, 일단 어찌됐건 간에 게임 관련주다 보니까 이제 게임이 출시되고 이제 어 재밌는 게임들, 그리고 사람들이 많이 이용하는 이제 이런 게임들이 출시가 돼야 아무래도 매출에 대해 많은 영향을 줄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살펴보고자 함인데, 그래서 좀 볼 수 있는 게 아무래도 이제 어떤 게임들을 출시를 했는지 이런 것들을 좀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선데이토즈 이제 홈페이지에 들어와 보면은 이제 선데이토즈가 이제 그간 했던 게임들에 대한 내용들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요번에 이제 애니팡 포가 출시가 됐죠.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도 이제 기대할 수 있는 부분들, 이제 이런 부분들로 해서 아마 공략에 들어가시는 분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그래서 이런 신작 게임 출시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실제로 게임이 출시가 됐을 때 그때 당시에 주가 흐름들이 어떻게 움직였는지를 좀 살펴보면은 어, 투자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과거 이제 선데이토즈 게임 출시했던 게임들에 대해서 좀 살펴보면서 출시일과 함께 어, 주가 흐름들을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어, 선데이토즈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이제 대표 게임이 애니팡이죠. 그래서 애니팡, 어, 이 나왔을 때 그래서 가장 많은 사람들이 이제 이용을 했고, 여기에 대해서 이제 흥행을 하면서 주가를 끌어올렸는데, 당시 애니팡 원이 출시됐을 때가 언제냐면은 좀 차트를 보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제가 일단 미리 다 표시를 해놨는데, 이제 여기 어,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시면은 이제 게임을 눌리면은 이제 나와 있어요. 이제 관련 게임 정보가 나와 있는데, 애니팡 같은 경우는 이천십이 년도 칠월 삼십일 날 오픈을 했죠. 자, 이때 당시에는 선데이토즈가 상장하기 전이어가지고 그 이후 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이제 애니팡이 흥행을 하면서 이천십사 년도 일월 십사일에 애니팡 투가 오픈이 되는데, 이때 당시에 이제 언제냐면은 쭉 차트를 돌려보면은 요때가 애니팡 원 시절이고, 그 다음이 이천십사 년도 일월 달이 요때가 이제 애니팡 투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보시면은 이제 애니팡 이제 유행을 하면서 주가 역시도 크게 상승했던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이제 그 말은 즉 요번에도 애니팡 포가 출시가 돼가지고, 어, 추가적인 상승을 기대할 수 있지 않느냐, 이제 요런 생각을 해볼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근데 제가 이야기 드리고 싶은 거는 이때 당시에는 이제 게임에 대한 시장에 대해서 좀 특수성을 보고 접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어, 애니팡 같은 경우는 전 국민이 이용을 하면서 그 당시 이제 열풍을 불러 일으켰기 때문에 올랐던 구간이었고, 지금은 애니팡 말고도 이제 여러 게임들이 많이 출시가 되고 있고, 그리고 지금 최근 게임 트렌드가 이런 퍼즐 게임을 하기보다는 좀 약간 개인적인 경향이지만은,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좀 향수 게임, 그러니까 고전 게임, 뭐 이제 리니지 투라던가 요번에 뭐 스톤에이지라던가 뭐 미래의 전설이라던가 이제 요런 고전 게임들이 계속해서 출시가 되고 있죠. 그래서 아마 지금 트렌드는 좀 게임이 이런 퍼즐 게임보다는 과거의 게임을 주로 했던 삼, 사십 대 어, 층을 겨냥해가지고 나오는 이제 향수 게임들이 좀 어, 트렌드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쪽으로 매출이 많이 성장이 일어날 것 같고, 이제 그런 부분들로 본다면은 실제로 이제 이런, 어, 게임 출시에 대한 영향은 크게, 어, 없지 않을까 하는 부분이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 요게 애니팡 원, 애니팡 투, 그리고 이제 지금 제가 선으로 표시해 놓은 게 이 선데이토즈가 게임을 출시했던 것들에 대한 내용들인데, 실제로, 어, 쭉 보면은 게임 출시 이후에 주가가 떨어지는 경우도 있고, 지금 보시면은 게임 출시하는 시점에서 주가가 다시 올라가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일단 이런 부분들에서 좀 설명을 드려보면은 좀 확대를 해보도록 할게요. 주가가 올라왔을 경우 좀 살펴보면은 이천십칠 년도 시월 달에 그리고 이천십팔 년도 일월 달에 게임 출시를 하면서 주가를 끌어올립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에 어떤 게임들을 출시했나 봤더니 틀린 그림 찾기, 그래서 요거 스누피 틀린 그림 찾기가 이제 일월 달에 이천십팔 년도 일월 달에 출시를 했던 거고, 아니네요. 예, 이천십칠 년도 시월 달에 출시를 했던 거고, 그 다음에, 어, 이것도 이제 벽돌 깨기 게임, 요것도 시월 달에 출시를 했던 거. 그래서 요런 게임들이 출시함과 동시에 주가를 끌어올렸다라는 건데, 사실 이게 게임 때문에 끌어올렸다라기는 좀 보기 어려운 게, 지금 마찬가지로 이것도 이천십칠 년도 주가 상승 때, 즉 뭘 봐야 되냐면은 게임 업종의 흐름을 좀 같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 게임들이 올라왔을 때를 보면은 선데이토즈가 이천십칠 년도 말 십팔 년도 때 올라왔죠. 위메이드도 마찬가지로 이천십칠 년도 말 십팔 년도 말 때 게임주들이 크게 올라왔고, 쭉 최근에 좀 강세를 보이고 있는 뭐 웹젠이라던가, 자 이것도 보-, 보면은 이때 당시에 주가를 끌어올렸던 것들을, 어, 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마 이거는 이제 선데이토즈 뿐만이 아니라 다른 게임 업종들 추-, 쪽에서도 같이 나오는 상승 흐름이다 보니까, 그래서 이런 부분들로 봤을 때 다시 선데이토즈 넘어와서 이번 상승에 대한, 그러니까 지난 이천십칠 년도 상승도 마찬가지로 게임에 대한 기대감이라기보다는 업황에 대한 큰 그림을 보고 접근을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관점으로 본다면은 지금 이제 이야기 드리고 싶은 게 <clears throat> 요번에 이제 애니팡 포가 출시가 됐는데 이천이십 년도 유월 삼십일 날 출시가 됐어요. 음, 근데 지금 보시면은 지금 이제 출시가 된 시점 이후 이제 주가가 좀 빠지는 모습이 나오는데, 이게 지금 봐야 될 게 보시면 애니팡 쓰리가 출시가 됐던 시점이 이천십육 년도 구월 이십칠일이거든요. 이천십육 년도 구월 이십칠일이 보시면은 이때 당시에 애니팡 쓰리가 출시되고 주가가 떨어졌던 시점이라는 거죠. 즉 이제, 어, 기대감으로 주가를 끌어올리고 그 다음에 출시가 됨과 동시에 재료 소멸로 주가가 떨어지는 경우가 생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요번에 선데이토즈 같은 경우 보면은 주가가 올라오다가 요번에 애니팡 사 출시가 되면서 좀 조정이 나오는 것을 예상을 해볼 수가 있는데, 지금 여기서 지금 우리가 봐야 될 게 뭐냐면은 이 상승이 애니팡 사 때문에 일어난 게 아니라는 거죠. 이야기했듯이 코로나 이슈 때문에 요번에 확진자가 더 늘어나면서 장기화될 걸 예, 예상을 하면서 들어오는 수급들이기 때문에 요번에 게임 관련 출시가 됐다고 주가가 떨어진다면 그건 오히려 어, 매도 시점이라기보다는 좀 다시 한번 더, 어, 눌림자리에서 잡아볼 수 있는 매, 매수 기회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으로 해서 선데이토즈를 한번 좀 이야기를 드려봤고, 그래서 요번에 이제, 어, 애니팡 사 출시 이후에 빠지는 자리들, 이런 눌림 자리들을 좀 기술적으로 공략을 해가면은 좀 좋은 결과를 낼 수 있지 않을까, 요번 이천이십 년도 하반기 때. 그래서 한번 게임 관련주들, 그 중에서도 선데이토즈를 한번 소개를 드려봤습니다. 뭐 기술적인 내용, 공략 관점에 대해서는 뭐 각자의 그 매매 전략이 있기 때문에 제가 뭐 크게 딱히 언급은 드리진 않지만은, 제가 개인적으로 뭐 즐겨하는 이제 투자 전략을 말씀을 드려보면은 간단하게 볼 수 있는 게 어 이제 수급에 대한 부분이에요. 이제 가장 많이 보는 게 이제 거래량에 대해서 어 투자 전략을 잡아나가는 건데, 어떻게 잡냐면은 과거에 장대 양봉이 나왔던 캔들 중에서 이제 거래량이 터진 것들을 체크를 해보는 거죠. 그래서 그런 가격대를 이제 찾아보는 건데, 그래서 쉽게 설명을 하면은 예를 들어 최근에 거래량이 터졌던 것들 보면 이제 두 군데가 되겠죠. 이제 여기와 이제 여기. 자, 여기에 대해서 이제 간단하게 이제 시가 구간과 종가 구간을 체-, 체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여기에 대해서 지지와 저항, 맥점자리 포인트를 잡아나가서 이제 공략을 하는 겁니다. 이게 가장 간단한 공략법인데, 이제 왜 이렇게 하냐면은 어찌됐건 간에 거래량이 터졌다는 말은 여기에 대해서 가장 많은 이제 자금이 이제 거래가 됐다라는 거고, 그 말은 지금 여기가 이제 단기간에 매물 지지와 저항 가격대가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투자 심리가 만약에 이제 이 구간대에서 매수 주체가 많이 들어왔다라는 거는 여기 이후에 주가가 빠질 때 이 주체에 대해서 다시 한번 더 사람 심리가 그렇죠. 매수세가 더 붙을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고, 반대로 만약에 이제 매수 주체가 여기 구간에 있는데 떨어지게 되면은 이제 사람들이 이제 원금 회복 심리 때문에 여기서는 음 이탈이 나오다가 여기서 돌파보다는 여기서 이제 매도 물량이 나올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관점으로 봤을 때 가장 단순하게 잡을 수 있는 게 이제 저, 어, 시가와 종가 구간들을 예측을 해가지고 대응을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요렇게 해서 전략, 어, 기술적인 전략을 잡아가면 좋을 것 같은데, 그래서 선데이토즈도 마찬가지로 지금 예를 들어 제가 이제 표시돼 해놓은 구간들 본다면은 이제 맥점자리들이 이제 요 구간이 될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요번에 만약에 다시 한번 더 돌린다면은 이제 이 구간에서 일단 다시 한번 더 이제 매수로 잡아서 대응을 해봐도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게임 관련주들을 하나하나 좀 선별을 해서 공략을 해보면 어떨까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선데이토즈 애니팡 출시가 되면서 이제 조금 조정이 나오는 모습이 나오기 때문에 어, 한번 관련주들 중에서 한번 소개를 드려봤고, 그 밖에 지금 게임주들이 상당히 많아요. 이제 그래서 게임주들 쭉 관심 등록을 해놓고 어, 보면서 이제 지금 기관 외인들 수급 주체들 체크를 해보면서 붙는 종목들에서 어, 상승 추세에 따라서 이제 누, 눌린 자리들 매수 공략을 해 나가면은 아마 좋은 결과를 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이전 영상 수소차 관련해 가지고 테마에 대해서도 좀 일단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 부분이고, 그 다음에 요번에 게임 관련주도 한번 이번 하반기 공략을 해보면 어떨까 해서 소개를 드려봤습니다. 참고하셔가지고 좋은 결과 나오시길 바라겠습니다.